예, 보시면 스타트가 아주 좋은 걸 볼 수 있습니다. 네, 옆면에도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우선 설치입니다. 네, 어스선을 마이너스라고 표시된 곳에 꽂아줍니다. 네, 아크 홀더선을 플러스라고 표시된 곳에 꽂아줍니다. 네, 용접기 전원을 켜주시고요. 좌측 상단에 위치한 모드 선택 스위치를 누릅니다. 예, 네 번째 위치한 엠엠에이에 맞춰주시면 됩니다. 요 엠엠에이 맞추면 이제 아크 용접으로 선택이 된 것이고요. 가운데 환경 설정 버튼을 누르면 처음에 anti-stick, 깜빡일 때 좌측을 돌려서 on으로 켜줍니다. On, off, on으로 켜주시고요. 두 번째 아크 포스, 한 칠, 팔 정도 켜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 hot start, 스타트도 센 게 좋기 때문에 한 육, 칠 정도 이렇게 켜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정격 방지 기능, 이것도 on으로 켜주시면 됩니다. 이러면 세팅이 끝난 거고요. 어, 전압 조절은 똑같습니다. 좌측 하나로만 조절하시면 됩니다. 바로 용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어스선을 물려주고요. 네, 보시면 스타트가 아주 좋은 걸 볼 수 있습니다.
예, 우선 티그 토치 연결입니다. 티그 토치 뒷부분에 위치한 요 가스 호스 잭을 밑에 보시면 꼽는 데가 있습니다. 잘 맞춰서 꼽으시고, 네, 손으로 꽉 조아줍니다. 네, 어스선은 좌측에 꼽은 이후에 우측으로 돌려주시면 됩니다. 네, 다음은 가스 연결입니다. 알곤 가스통에 가스 게이지를 연결하시고요. 퍼펙트는 이렇게 호스가 다 들어 있습니다. 네, 클램프로 호스를 연결하신 이후에 네, 이렇게 가스 호스 연결 잭도 들어있거든요. 네, 나사선을 먼저 껴주시고 잭을 호스에 꼽은 이후에 나사를 조아주면 됩니다. 이 부속은 다 들어있습니다. 네, 이후 가스 호스 잭을 티그라고 써진 우측에다가 꼽아줍니다. 네, 이렇게 꼽아주시면 되고요. 토치 스위치 잭을 여기 홈 파진 곳이 우측으로 가게 돼서 꼽으신 이후에 돌려주시면 됩니다. 네, 이러면 설치가 끝난 겁니다. 네, 다음은 용접기 세, <clears throat> 예, 다음은 용접기 세팅입니다. 좌측 상단에 모두 선택 스위치를 눌러주시고요. 예, 티그, 여섯 번째 티그 모드로 가면 됩니다. 예, 티그 모드로 맞춰주시고, 네, 가운데 위치한 환경 설정 버튼을 누르신 이후에 초기 가스, 예, 초기 가스를 정해주시고, 한 번 더 누르면 옆에 후기 가스로 갑니다. 후기 가스 시간을 정해주시면 됩니다. 후기 가스 시간을 정해주시면 됩니다. 우측 상단 키는 똑같습니다. 이 티, 사 티 기능이고요. 이 티는 잡을 때만 작동, 사 티는 한번 잡았을 때 계속 작동되다가 다시 잡아야 끝납니다. 네, 편한 대로 맞춰주시고, 좌측 돌리는 스위치 하나로 전압을 조절하시면 됩니다. 전압을 이렇게, 이렇게 조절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티그 토치 연결 방법입니다. 네, collet body를 먼저 연결해 주시고요. 예, 세라믹 노즐을 껴줍니다. 그다음 텅스텐봉은 알루미늄은 순 텅스텐봉 쓰셔야 되고요. 스텐이나 철용도 따로 있습니다. 그거 맞춰서 사셔야 됩니다. 앞에 갈아주는 건 핸드 그라인더나 이렇게 통해서 이렇게 날카롭게 갈아주셔도 되고요. collet 척에 텅스텐봉을 껴주신 이후에 뒤쪽으로 꼽아줍니다. 그리고 앞에 원하는 길이만큼 나오게 한 이후에 네, 뒤를 꽉 조아주시면 결합이 끝납니다.